자, 이거는 통합장입니다. 지존 워스팍 고뇌 39, 400. 야, 이거는 욕심 많이 날 건데요. 자, 1000원부터 한번 가볼게요. 레더입니다. 야, 우리 건전이 형 15만원. 자, 이거는 우리 건전이 형한테 15만원에 낙찰 되셨습니다. 야, 이 베루룬이 엄청나게 비싸죠. 지금 스탠에서. 그게 무려 20개나 지금 들어왔습니다. 자, 최종 낙찰 5만원에 되셨습니다. 자, 자벨 피참인데 37, 39, 39, 39, 37, 40, 38 피참 있고요. 다 눈깔이 도배고요. 아콘 명구리에 아콘 수수께끼, 그리고 마력만 빠진 오르뜸 엘드리치고, 유닉 다뎀이 3개인데 1개는 으뜸입니다. 1개는 21, 18, 1개는 15, 15. 그리고 또 1개는 6호도 소집에 45 올레짜리 새로운 영혼, 그리고 29 마라, 그리고 쌍조단이 있고, 그리고 3달려 5올레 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개 있습니다. 8개 있고, 그리고 요렇게 풀로 다 드려요. 자, 이렇게 풀로 다 드립니다. 요것도 상당히 지금 깨알 같죠? 우리 승현이님한테 13만원에 낙찰 되셨습니다. 어쨌거는 자, 에테자스 무한입니다. 얘 피해가 무려 262로 역으뜸이죠. 얘 제가 직접 만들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사이드 무한인데 요거는 지금 번개깎기가 52로 상급이에요. 요것도 제가 직접 만들었는 거. 그리고 쯔바 슬픔입니다. 390짜리 아주 최상급이죠. 그리고 또 페이지 슬픔 399. 심지어 피해 15에 2명중짜리, 예, 재료도 어마무시한 데다가 399짜리를 띄워놓은 거. 그리고 소서 으뜸의 뿔. 이야, 이거는 갖고 가야지, 형들. 그리고 에테세이크리드 요거 있네. 그리고 팔라 전투 41피참, 팔라 전투 39피참. 그리고 본비지즈 꿈인데 20타격 회복에 15등 장력. 예, 제가 직접 역으뜸으로 띄운 겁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꿈입니다. 모든 장력 59에 타격 회복 29, 25 중급이죠. 그리고 세타 불사조 14속제 45 올레짜리. 예, 게임 끝 갖고 가면은. 그리고 아마존 뚜껑인데 아마존 이스크릴 30달러에 116명 중에 6라업에 34피에 19 모든 장력. 예, 가성비로 쓰기 좋은 거. 예. 자, 1000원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에, 자, 요거는 우리 힘내자 50대님한테 낙찰 되셨습니다. 삼성 44피참, 후창 30피참, 그리고 화염 11피참, 후창 31피참, 그리고 야, 400추된 페이지 고네. 형들 400추된 페이지. 야, 이 지존작이야? 와, 지존작, 형들 지존작, 지존작, 지존작. 야, 지존작에 400추단 페이지 고네 나왔고요. 그리고 더3의 3 번개 파수기.
야, 오, 잠깐만, 오르뜸 에탄 나왔다, 형들. 형들, 오르뜸 에탄 나왔다, 오르뜸 에탄. 야, 오르뜸 에탄, 오르뜸 에탄, 오르뜸 에탄, 따르라. 야, 오르뜸 에탄 나왔습니다. 야, 이번 거 좋다. 그리고 요거는 16 인내가 있는 징얼의 보텍 쉴드. 이야, 이것도 죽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자벨 투창인데, 와, 캐스터에 캐스터. 자벨 이스킬의 20공속에 3마상 있는 거. 야, 게임 끝. 3마상 캐스터 장갑. 야. 그리고 참도 볼게요. 자, 참은, 자, 봅시다. 자, 43 번개 피참, 번개 피해 참, 62 번개 피해 참, 3달려 5올레 참, 타격회복 5에 3맥댐에 19 명중참, 38 번개 피해 참, 43 번개 피해 참, 42 번개 피해 참, 41 번개 피해 참. 그리고 3달려 5올레 한 개 또 있고, 2맥에 20명 중에 23 번개 피해. 이거는 뭐 그냥 막 서비스네요. 야, 이거 좋다. 야, 이거는 뭐야? 지증속 주얼 2개, 속올레 주얼 2개, 그리고 드루이드 20개 10회 26임에 18 민첩성에 패케 아밀도 있고요. 자, 다른 건 없죠? 자, 요건, 야, 요거는, 이건 무슨, 이건 으뜸 페이지 셋으로 해야겠네. 자, 으뜸 페이지 셋. 자, 요거는 우리 조덩킴 형님한테 20만원에, 자, 낙찰 드렸습니다. 3000주에 1속지 1 집중이 있는 오소켓 워세터. 그리고 데스웹. 야, 이 스킬에 12 생명, 12 이치킬에 8 마상. 마상만 3 빠진 거죠? 자, 그리고 으뜸 윈포. 성기사 이스킬에 20회개, 21엠에 29 생명력에 25등 저항력 뚜껑. 그래, 크라컨쉘, 요거 에테 있네. 그리고 또 슬픔이 3개나 있네. 396즈바. 400, 야, 400짜리 또 있다, 형들. 야, 400즈바. 자, 400즈바. 이건 노노작이죠? 그리고 391즈바. 그리고 삼성구의 삼천주에 이정아 오라가 있는 워세터인데, 이건 법률위원이나 정손작 하면 돼. 정손 지존작 같은데, 이건 정손? 자, 그리고, 크랩벨트인데 10회개 25힘에 60피. 저항력 2개가 있는, 아, 타격 회복이 없는 게 좀 아쉬운데, 그냥 가성비 쓰기 딱 좋은 거. 그리고 30달러에 10타격 회복이 2민첩성에 저항력 2줄이 붙은 레어부츠. 그리고 나머지는 페케링 뭐 이런 건데, 좋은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10회개 60명 중에 19힘에 올레지에 25 중감. 10회개 81명 중에 15힘에 올레지. 그리고 10회개 23힘에 10생명력 27 화염저항. 자, 24힘에 14생명력에 8 생명력 회복. 그리고 라흐, 패케 라음링. 뭐 크게 가치가 없는 거는 그냥 설명 안 드릴게요. 22매 이것도 그렇고. 오케이. 나머지는, 예, 나머지는 뭐 고만고만한 거. 자, 요거는 메인이 요것도 으뜸 뭐야? 으뜸 찌바 고네. 으뜸 찌바 고네 셋.
자, 이것도 1,000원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성이 형님한테 자, 낙찰 되셨습니다. 자, 수수께끼에 자, 유닉 다뎀. 유닉 다뎀이 좀 많은데, 야, 여러분들 또 으뜸 유닉 다뎀 또 있습니다. 자, 으뜸 유닉 다뎀인데 심지어 속 올레주어를 해놓은 것도 있어요. 그리고 에테 안다리얼, 그리고 에테 스케럽부츠. 돈 안 되는 건 뺄게요. 그냥 돈 안 되는 건. 자, unique shard. 아, shard도 너무 낮으니까. 그리고 암살자 이스킬의 20패키 뚜껑. 거래가, 오, 05, 야. 05 45피 참. 그렇지, 요런 거. 화염정력 20피 11 올레. 5 올레 17 모든 생명력. 5 올레 14 생명력. 5 올레 17 생명력. 19피 17 마나. 그리고 암살자 이스킬에 20패 16힘의 화염저항력. 자, 19힘 페케링. 독저항력 11짜리. 요거까지는 잠깐, 요거까지. 아, 요거도. 요건 거래가 되겠나? 일단 요것도 드릴게. 자, 요거 메고 피장까지. 요건 좀 애매하니까 두고. 자, 요거까지 전부 다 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메인이 으뜸 유닉. 으뜸 유닉 다뎀. 으뜸 유닉 다뎀 세트. 자, 요거는 우리 현호님한테 자, 8만원에 낙찰 드렸습니다. 자, 수수께끼 있고, 그리고 수수께끼 50, 샤코, 38 모든 정령 기본으로 있는 세타 영혼, 그리고 고어부츠, 그리고 뱀파장, 귀염 뚜껑에 에테세크 있네. 그리고 랄작 에테 안다, 아, 랄작 그냥 뚜껑, 그리고 에테 콜벌 통찰, 그리고 42 올레짜리 세타 영혼 한 개 더 있고요. 그리고 18, 15짜리 성기사의 뿔에 16, 20짜리 애니참, 그리고 패케링 한 개, 그리고 29 마라, 그리고 패케링 한 개 더 있고요. 좋은 건 아니에요. 제가 옵션 안 보여드리는 건 좋은 건 아니에요. 팔라 전참 한 개, 팔라 33 전참 한 개, 그리고 팔라 무업점 한 개, 그리고 칠흑서리 링 한 개 있고요. 5매찬, 7매참, 6매찬, 5매찬, 5매참, 그리고 7매참에 7매참에. 자, 그리고 레지 부츠 한 개 있고요. 그리고 위자드도 한 개 있네요. 아, 소집도 있네. 6, 4, 2짜리. 칠흑서리 링 한 개 더 있고. 님한테 낙찰되셨습니다. 자, 거북이님은 저한테 매출이 얼음 있고요. 그리고 13 광신오라 매출이 신념 있고요. 그리고 바람쌀 샤일적 해놓은 거 있고. 자, 돈 되는 것만 볼게요. 자, 두창, 무옵참 좀 있고, 무옵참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메거리 피참인데, 10맥 57월에 34피, 10맥 76월에 30피, 10맥 52명 중에 38피, 10맥 54피, 36피, 10맥 54월에 31피. 그리고 듀얼링이네요. 20명 중에 685에 1민첩성에 30냉기, 25 번개.
그리고 섀도우 신념도 있네. 15 속죄. 야, 15 광신 속죄 있다, 형들. 자, 신념이 두 개네요. 그리고 요거는 자베리스킬의 20공속에 23 번개 저항력 있고, 거인 뚜껑 있고요. 자, 메거리 피참 여기 한 개 더 있고, 19, 19. 자, 이거 1,000원부터 갑시다. 예, 1,000원부터. 자, 요거는 25,000원에 우리 엽기 티모님한테 낙찰. 되죠. 저는 꾸준히 멀더 형님의 디아블로2 영상을 애청 중인 구독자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는 2000년 초딩 때 친척형을 통해 디아블로를 처음 접한 뒤 멀더님의 영상을 우연히 접한 뒤로 레저렉션이 나오고부터 다시 레저렉션을 시작하게 된 유저입니다. 지금 저는 대학생 생활 중인 학생이기도 한데요. 올해 졸업반인데 정말 이렇게 게임을 해서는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 계정에 아이템 나눔을 컨텐츠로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메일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스탠 레더 캐릭에 보시면 나름 정리가 되어 있을 겁니다. 꼭 제 계정 나눔을 멀더님 방송에서 보고 싶습니다. 방학 동안에 토익 점수도 만들어 놓고 그 외에도 몇 가지 자격증도 취득해야 하는 상황이 자꾸 아른거려서 게임을 놓아주려면 아이템을 나눔하는 방법이 가장 최고라고 판단이 드네요. 취업 전까지는 멀더님 영상으로 대리만족해야겠다는 다짐을 담아 이렇게 글을 올려드립니다. 정말 짬짬이 열심히 해서 만들어 놓은 소중한 계정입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멀더님이라면 믿고 기쁘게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답변 주시면 아이디 패스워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학생 우리 유저분, 우리 시청자분의 사연이었습니다. 사연을 주신 우리 시청자분은 올해 이제 취업하셔가지고 좋은 데 취업하셔가지고 좋은 또 결과 있으시길 기원 드리면서 오늘 바로 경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169, 169. 야, 이 형 또 뭘 좀 아는 형이네. 예, 169 우리 에탄. 그리고 20, 11짜리 유닉 다뎀 또 공속 올레주를 깨알같이 박아두셨고, 대군주에 메이지 수수, 그리고 불사조 12속죄인데 400피해짜리. 이야, 게다가 또 원거리 공격 방어는 369예요. 야, 이 형도 약간 좀 좋아하네요. 자, 그리고 레지 부츠인데 내구도 회복이 또 있네요. 에테리얼인데 7흑서리에 패키 마흠링 10패키 4마법의 7미집성에 정력 3줄이 단독 붙었는 거 깔끔하네요. 그리고 자벨장인데 20공속에 화염정력이 붙었는 거. 그리고 으뜸 수혜 수압은 6호도 콜투에 에테 모너크, 그리고 20, 12 애니참. 오, 준으뜸 애니 20, 29. 자, 그리고 자벨 참인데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달려. 그리고 으뜸 번개참. 그리고 나머지는 예, 그냥 뭐 잡참이라고 할게요. 예. 자, 그리고 에테 안다 뚜껑에 랄작 해놓으셨고, 이야, 10라우에 133방성에 32미야. 와우. 에테세크 있네. 에테 자스 무한. 야, 303피해. 요, 게다가 락각도 55. 깔끔하죠?
자, 그리고 에탄이, 야, 3개가 더 있어요. 야, 169, 191, 180. 야, 이거 왜 하급을 들고 있고 좋은 걸 넣어놓고냐? 자, 그리고 뭐 썬더갓에 뭐 좋은 게 있는지 볼게요. 오, 자벨 달려참 4장 더 있네요. 그리고 자벨, 오, 요것도 자벨장도 한 개 더 있고, 모노키 영혼도 있고, 수수께끼 한 개 더 있네요. 59인데 7층짜리. 자, 30. 자, 이것도 귀염 뚜껑에. 자, 레지부츠 한 개 더 있고, 오케이, 뭐 팩, 라음링도 두 개 더 있고요. 오케이. 자, 요거 1,000원부터 갈게요. 딱지형이 56,000원에 낙찰되셨습니다. 야, 막판에, 어? 자, 392 추뎀의 페이지 고네, 395 추뎀의 페이지 고네, 그리고 세이크 아머, 세크 수수, 오. 자, 참작 유닉 슬가, 노업이죠. 175방성에. 그리고 36, 33, 50, 대군주에. 자, 페케링인데 이거는 뭐 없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페케 마법링도 2마법 이것도 없다 생각하시고. 자, 50배추. 물리면역 10짜리 으뜸, 기드참. 자, 메거리 참인데 이것도 없다 생각하시고, 함성참에 3맥참, 4맥참, 뭐 참도 그냥 잡참이라고 생각하시고, 18, 16 애니참, 20, 20, 19 준으뜸 바바리안 햇불, 그리고 메거리 참, 숙련참에, 자, 그리고 수압 아까 받고, 장갑은 안수장, 그리고 다댐, 기라 다댐, 그리고 로커드 메일 배신, 그리고 급펄 통찰, 에테리얼이죠. 그리고 부, 콜로서스 불돌 램작 6개짜리, 알리바바, 골드랩, 뭐 돈 되는 것만 봐드릴게요. 이건 뭐 내수고, 불멸, 5거장 있고요. 51에 10에 208에 20팀. 자, 그리고 요거는 여기까지 다 드립니다. 조드론 굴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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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론 말론 에트론 렐론 룬 다 드리고, 자, 여기 돈 되는 거 한번 볼게요. 자, 그리고 이것도 다 드리고, 모서리도 있고요. 오, 에테 자스 금지 17 뭐야 19 집중을 하네. 오, 매출인데, 야, 요거는 6소켓 뚫어가지고 죽순 만들면 되죠. 오, 에테 4속, 아, 노에테 4소켓 매출이도 있고요. 안수장에 활. 오케이, 뭐 나머지는 크게 돈 되는 거 없으니까 자, 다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바바풀템 1,000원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5,000원에 낙찰되셨습니다. 야, 이거 이번 마지막에 치열했다. 자, 3충망의 2집 중에 1 광신이 있는 소집 664 으뜸. 야, 깨알 같다. 야, 증댐 보세요. 279. 친구야, 오늘 소주 한 잔 먹자 할 수 있는 거. 자, 뚜껑. 야, 성기사 이스크레 20팩. 야, 17 모등장력. 야, 마흡까지 있어. 깨알 같죠? 때리는데 마흡이 유업입니다. 근데 뭐 아주 유업은 아니고요. 자, 그리고 아콘플레이트 수수. 야, 15 방상작이 772. 행운의 7자가 2개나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팔라딘 크레바밀인데 이스킬의 10회개 41 생명력에 올레지의 화염정력 부분정력까지 아주 깨알 같네요.
그리고 세타 영혼인데 45 올레지에 35패개짜리를 띄워두셨고, 자, 그리고 트랑장. 그리고 한쪽은 패케 힘링인데 10패개 22매 21만화 29 번개 20 화염저항력. 이야, 번개피 자보. 자, 그리고 <laughs> 학기는 패케링인데 10패개 30명 중 13이 첩성에 30 번개 20 독저항력. 야, 정력 합이 50이에요. 두 줄인데. 그리고 강타장 고블린 발가락. 자, 그리고 마소인데 지존작에다가 강타는 6구입니다. 야, 이 형도 6구를 못 참는구나. 피해는 여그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볼테스 추방인데 16 인내 으뜸 띄었습니다. 게다가 45 올레작. 야, 추방 2, 2, 3, 4, 2, 3, 4, 5, 6, 7, 8, 9, 10 따라가야 될 것 같죠? 자, 그리고 팔라 전참인데, 자, 39, 39, 39, 38, 37, 37, 31, 37. 이야, 오징어로 깔맞춤 다 해놨어요. 야, 이게 오징어로 깔맞춤 했다는 거는 이 형인 100% 꼴뚜기입니다. 자, 오케이, 쌉소리 그만할게요. 자, 7매찬, 20피 11 화염참, 20피 11 화염참, 20, 17, 으뜸 피마나참, 27제 음 피마나, 피마나, 피마나 4장에, 이야, 깨알 같네요. 20, 18, 10. 어우, 대단하다. 자, 20, 20, 으뜸 성기사 횃불 으뜸입니다. 오, 으뜸급으로 다 도배를 해놨어요. 벨트 수액 으뜸이고요. 자, 용병은 랄자 에테 안 뜬데 8, 146, 28. 그리고 에테 스래셔 통찰 17 메디. 갑바는 세크 있는데 29 올레지에 119이니까 뭐 대충 1.2, 1. 그죠 피 되겠죠. 원래는 29짜리고요. 자, 그러면은 잠깐만요. 이건 그러니까 이 범위가 어디까지였지? 용병까지 풀이네요. 자, 요거 용병까지 요거 두 개. 자, 요거 야, 얼마요? 1,000원부터 갑니다. 자, 으뜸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피참만 보더라도 지금 상당합니다. 야, 이거는 룬 창고요? 룬까지요? 아, 룬까지 전부 25번 이상 룬. 아, 룬은 다라고 합니다. 이야. 자, 룬 답니다. 자룬, 자룬, 이스트룬, 이스트룬, 말룬, 말룬, 옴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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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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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르룬, 수르룬, 베르룬, 베르룬, 짜르룬, 비르룬, 깨르룬, 따르룬, 상처를 받은 사람 여기 여기 없나, 자룬, 바르룬, 수룬. 예, 다 드립니다. 그냥 깨알같이. 자, 룬까지 다 드리는 거. 플러스 고급 룬 만땅. 이야, 이거는 가야지, 형들. 자, 갑시다. 자, 19만원에 우리 우리 자형님한테 최종적으로 낙찰 됐습니다. 자, 우리 자이조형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제가 링크 드릴게요. 여기로 링크 주시면 제가 바로 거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또 이렇게 기부 경매를 한다고 진짜 과감하게, 어떻게 보면은 이런 걸 사실 돈 본인 10원도 갖고 가는 게 아니에요. 예, 10원도 갖고 가는 게 아니신데도 불구하고 이런 풀템을 내놔 주셨다는 것 자체가 지금 엄청납니다.